매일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하면 능률이 떨어질걸? 하긴 그렇겠네요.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아, 여기 아닌데? 비켜! 어, 메시지. 야가미씨, 전에 얘기한 면접 연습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좋아. 극장 앞 광장에서 만날까? 아직 하루도 지나지 않았지만. 네, 잘 부탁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봐, 츠키노. 오케이. Hyper Propeller Q, Supermotor S, Low Cost 이에스씨, Low Cost Turbo, 노란색 휘석, 정신집중 지술. 어, 이거 이엑스 게이지 상승 일? 전자직 관련 지술. 투디 코드 서치가 개방되었다. 환상 쌍륙 지침서. 쌍륙 명인이 개방되었다. 프리미엄 다트. 오케이. 최고급 장기 세트. 이쪽이었나? 이번에도 출판 관련 의뢰입니다. 어, 들어왔네요. 야가미씨 안녕하십니까? 흐린 하늘 출판의 카와다입니다. 지난번에는 감사했습니다. 매번 죄송하지만 이번에도 야가미씨께 부탁이 있습니다. 평소처럼 나카미치 거리 카페 미졸레에서 기다릴 테니 잠시 시간을 내주시겠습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가도록 하죠. 어. 미졸레 가기 전에 어, 여기 들렀다가 가도록 하죠. 그러고 보니 우리 크라우드 펀딩은 어떻게 돼가고 있으려나? 어지간한 건 다 끝났네.
여기서 하나만 더 먹으면 완료되겠지? 회덮밥. 아니야. 초덮밥을 먼저. 아, 그래도 다 차네. 여기 음식 세 개 남았어 이제. 주방장님, 아가리 나갔습니다. 무라사키도 다 채, 다시 채웠고요. 나막신도 바로 치울게요.
ん？
우오즈미? 대단하네. 은혜를 편하게 쓰게 됐구나.
八神さん。
아, 야가미씨. 네, 그때 야가미씨의 조언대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그래 그래. 거리의 평판. 배운 건 바로 메모한다. 그날 바로 복습한다. 아, 그게 효과가 있었나 보군. 다행인걸? 아, 맞다. 지금 괜찮은 참치가 들어와 있거든요. 실은 구하기 어려워서 잘 안 내놓는데 야가미 씨에게 대접하고 싶다고 주방장님에게 부탁해볼게요. 정말? 아주 기대되는걸? 참치라. 다음에 와서 먹어보자. 훌륭해. 음. 그러면 츠키노를 만나러 가도록 합시다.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それでは。
츠키노 만나고 출판사 가고 해야 될 게 많군요. 오늘은 메인 퀘스트 바로 시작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자, 사나짱. 이야, 인상이 완전 다르잖아.
八神さん。
잠시 오래 기다리셨죠? 아, 그 복장은 면접용 정장이에요. 모의 면접이지만 실전처럼 도전하겠다는 자세죠. 즉, 면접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뜻이겠지?
お
네? 면접 전에 복장부터 점검해볼까?
うーん。
츠키노의 복장을 철저히 체크. 어, 고양이. 고양이 먼저. 이 녀석.
なんだ？
어, 이런 곳에 고양이가 있군.
怪しいな。
상의 단추를 전부 잠그지는 않았네.
お
네? 그치만 제일 아래 단추는 풀어두는 게 예의라고. 정답이야. 용케 알고 있었네. 저도 그 정도는 알아요. 어? 그랬나? 다시 생각해보자. 아니라고? 제일 아래 단추 푸는 거 아니었어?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틀렸어? 그 남자들이 하는 거. 아, 남자랑 여자랑 다르구나. 정답은 전부 잠근다? 여자들은 전부 잠그는 게 예의야. 네? 그래요? 몰랐어요. 근데 그런 걸 어떻게 아세요? 한때는 정장을 입고 일했거든. 그때 동료의 단추에 대해 지적했다가 창피를 당한 적이 있어. 그렇구나. 아, 몰랐어.
うーんと、
내가 여자 정장이 어떠해야 되는지 알 필요는 없는 거잖아.
なんだ。
그 가방 정장에 비해 너무 화려해. 되도록 검은색이나 짙은 남색이 좋아. 그, 그렇군요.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네요. 끝. 그럼 본격적으로 연습을 시작할까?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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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자, 자, 잘 부탁드립니다. 엄청나게 긴장했나 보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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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일단 어깨에 힘부터 푸는 게 좋겠군. 기분 전환 삼아 어디 놀러 갈까?
すみません。
죄, 죄송해요. 괜히 신경 쓰이게 해서. 아, 카지노? 카지노는 좀 아니지 않나? 카지노 한번 가보자 그래. 카지노는 어때? 신나게 놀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말이야. 이런 옷차림으로요? 괜찮아. 오히려 카지노에선 정장이 어울리지. 그런가요? 뭐 일단 가보자. 다트는 많이 했으니까 카지노도 한번 해봅시다. 베팅센터는 어려워서 어지간하면 좀 하고 싶지 않긴 한데. 여기가 카지노구나. 왠지 어른스러운 분위기네요. 자, 뭐랄까. 치키노 포커는 할 줄 알아?
はい。
포커 저 알아요. 오빠가 게임으로 할 때 본 적이 있어요. 규칙은? 음, 어깨 너머로 대충 봤거든요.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좋아, 간단하게 가르쳐 줄게. 규칙을 이해하면 좋은 기회니까 대결해볼까?
はい。
네, 좋아요. 규칙은 이런 느낌이야. 괜찮겠어?
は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해보자. 배팅금은 내가 내줄게. 네, 그래도 돼요? 학생한테 내게 할 순 없으니까. 그럼 감사합니다. 오만 엔과 칩 오백 개를 교환했다. 어서 오십시오. 포커 테이블입니다. 아, 츠키노가 껴있군요. 빅 블라인드. 아, 별로 패가 안 좋긴 한데 일단 체크. 아, 이게 영 아니죠? 아니야. 아, 에이 투 십이면 가망이 없긴 하네. 큐케이가 다 나와야 그나마 좀 희망이 있죠. 일단 여기는 죽는 게 낫겠다.
죽길 잘했죠? 아, 다들 하이 카드였어. 잠깐, 하이 카드면 내가 이긴 거네? 이런. 야, 이거는 올려야 돼. 계속 올리는 거야? 야, 죽어. 다 죽어. 음, two pair. 콜? 이걸 콜한다고? 칠? 야, 이거 쓰리 페어인데? 야, 따라와봐. 야, 이거 대체 뭘 들고 있길래. 야, 가보자 그래. 어? 콜? 어, 플러시. 세상에. 야, 플러시라니. 일단 콜. 삼, 사, 오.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일단 콜. 육만 나오면 되거든? 아, 구. 구면 이거 희망이 없죠? 죽어. 아, 육 나왔어. 아, 씨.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육이 나오다니.
やられたな。
아, 얘도 스트레이트네. 어, 제가 했으면 어차피 제가 졌네요. 사, 육. 야, 이건 올려야 돼. 따라올 테면 따라오든가. 뭐야, 다 죽는 거야? 아, 이거 잠깐만. 삼, 사, 오, 육, 팔? 칠이 없네요, 이번엔. 일단 체크. 아, one pair. 일단 콜. 야, 이건 잠깐 이, 삼, 사, 오, 육. 어, 스트레이트잖아.
설마 너도 스트레이트는 아니겠지?
やられたな。
아, 당했네요. 야, 오늘 참 끝발이 안 좋네요. 음. 한 판 정도는 이기고 그만둬야지 이거. 근데 패는 좋지 않아. 어. 폴드, 이건 죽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 사, 오, 육, 칠. 어차피 망했죠?
やられたな。
일단 콜. 일, 이, 사. 아, 일, 이, 사도 별로 좋지 않죠? 체크. 이걸 올린다고? 그래, 해보자. 아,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야. 희망이 없어. 야, 니네끼리 왜 이렇게 싸우냐? 오, two pair. 츠키노가 가져갔어. 팔사. 오늘 진짜 패가 너무 안 좋다. 죽어. 야, 이건 진짜 아무것도 없었죠? 야, 이건 그냥 버틴 사람이 이겼네. 에이 팔. 일단 콜. 허허. 이것도 패가 별로 좋진 않죠? 일, 이, 사. 망했어? 없어, 없어.
やられたな。
풀 하우스, 와. 육, 칠?
일단 one pair고요. 배트. 그래, 올려. 해봐. 끝까지 가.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이거 느낌이 좋지 않아. 거의 망한 수순인데? 다 걸어, 다 걸어. 뻥카 제대로 쳐주지. 죽어라. 야, 이걸 올린다고? 야, 얘 미쳤나봐. 왜 이래? 아, 안 돼.
やられたな。
아, 일 차이로 졌어. 얘도 뻥카였어, 근데. 세상에. One pair로 이만큼 달리다니. 어머, 제가 이겼어요? 맞아, 대단한데? 이게 beginner's luck이라는 걸까요? 내가 져서 조금밖에 안 오른 건가? 근데 오늘은 실컷 놀았네. 계속 취업만 생각했는데 좋은 기분 전환이 된 것 같아요. 가끔은 기분 전환도 필요하지. 그럼 어디 좀 앉아서 얘기할까? 츠키노의 취미에 대하여. 그러고 보니 츠키노의 취미는 그림이랬지? 수채화나 유화 같은 거?
いえ。
아, 아니요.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일러스트예요. 제가 좀 오타쿠 기질이 있거든요. 오, 일러스트라면 만화 같은 건가? 만화 비슷한 건데 스토리 같은 건 잘 못 그려서요. 저는 귀여운 캐릭터나 동물 그림을 자주 그려요. 보고 싶어. 궁금하네. 보고 싶어. 네? 제 그림 따위에 관심이 있으세요? 그야 츠키노가 그린 그림이니까. 어, 어떡하지? 에이, 그래도 창피해요. 보여드릴 용기가 안 나요. 죄송해요. 그렇군, 아쉽네. 면접 연습을 한다. 자, 약속했던 대로 면접 연습을 해볼까? 네, 네.
えっと、 八神さん。
저기 그럼 지원 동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출판 계열 회사예요. 그렇군. 그럼 내가 면접관이라고 생각하고 들을게.
う
응, 갑자기 긴장이. 자, 말씀해보시죠.
私が御社を志望させていただいた理は、あ、
츠키노? 아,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 뭐, 뭐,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はあ、 どうしよ
자, 자, 침착하게.
う。おー。
저, 좋아. 이제 괜찮아요. 지원 동기는? 그럼 지원 동기를 말씀해주세요.
はい。
네, 네. 지원 동기 말씀이시죠? 저는 옛날부터 독서를 좋아했습니다. 어릴 때는 밖에서 뛰어놀기보다는 방에서 책을 읽는 아이였습니다. 아, 내성적인 편이었군요.
そうですね。
네, 그래서 오빠 말고는 친구도 없어서
それでですね。
이야기의 세계 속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즐기는 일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도 상상력을 자극해주는 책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렇군요. 어디 보자. 지원 동기 중에 짚어야 할 부분은 어... 어릴 때 좀 어두웠나요?
そうですね。
네, 네.
それでですね。
전 오빠랑 다르게 성격이 음침하고 우울해서 남들 앞에 나서는 것도 거북하고 낯을 가렸어요. 그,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요. 그건 어째서인가요? 어, 어두운 제가 싫어서 대학생 때는 적극적으로 여러 사람과 대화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성과는 있었나요?
おー。
그게 세 명, 아니 다섯 명, 친구가 다섯 명 생겼어요. 그렇군. 뭐 어떤 성격인지 알겠어. 다른 회사에도 지원했나요?
はい。
네, 네. 아무래도 여러모로 살펴봐야 하니까요. 그럼 여기가 제 일지망이 아닌가요?
え、
아, 저기, 그건...
あの。
근데요, 역시 면접관이 그렇게 생각할까요? 그럴 것 같은데? 채용해도 다른 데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망설이겠지. 여러 곳에 지원하지만 그곳이 제 일지망이라는 이유는 말할 수 있는 편이 낫겠어.
おー。
그렇군요. 좋은 걸 배웠어요. 어떤 성격이죠?
おー。
그, 그게...
私。
저는 성실하고 끈기가 있습니다. 매사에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특기입니다. 그리고 다정한 성격이라는 말도 종종 듣습니다. 누가 저한테 화를 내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あ。
그래서? 아, 저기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군. 성실하고 끈기는 있지만 쉽게 긴장하고 말주변이 없다는 느낌이 드는군.
う
어떻게 기여할 수 있죠? 우리 회사에 입사하면 어떻게 기여할 건가요? 네? 기여라니 저 같은 학생이 어떻게 감히... 아, 그래도 복사나 음료 준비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아, 기여하지 못하면 곤란해. 회사에 기여하지 못할 사람을 채용할 필요가 있나?
う
하지만 저는 고작 학생일 뿐인데. 그래도 기여할 일이 있지 않을까? 작은 일도 성실히 한다든지.
おー。
그렇군요. 참고할게요. 그런 내용도 생각해두는 편이 좋겠네요. 정혼자에 대하여. 전에 얘기한 정혼자는 츠키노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おー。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못 본 지 오래되었거든요. 마지막으로 만난 게 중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그 사람한테도 츠키노는 부모가 정한 결혼 상대지?
そうですね。
맞아요. 그래도 저와 다르게 결혼을 바라고 있는 모양이에요. 아마 그 사람도 가문을 위해서라고 마음을 먹었겠죠. 츠키노가 상대라면 황송하지. 츠키노가 상대라면 그쪽은 황송한 일이지.
え？
네? 왜요? 츠키노는 귀엽고 성격도 좋으니까. 네? 귀, 귀엽다고요? 야가미 씨 빈말도 잘하시네요. 그 정혼자는 중학교 때 어떤 사람이었어?
そういえ ば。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아주 조용하고 독서를 좋아하고 동물과 꽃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나랑 정반대로군.
そうですね。
맞아요. 야가미 씨는 조용한 타입은 아니죠. 부잣집 도련님이라면 역시 엘리트인가?
はい。
그런가 봐요. 지금은 영국에서 유학 중이라고 들었어요. 오, 영국에서?
はあ。
엘리트 인생을 살면서 부모가 정한 결혼을 강요받다니 불행한 일이죠. 츠키노가 상대라니 부러워. 상대가 츠키노라면 그쪽도 기쁘겠지. 내가 다 부러울 정도인데?
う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좋지 않은 선택지였나? 이참에 사진이라도 찍을까?
はい。
네, 기념으로요. 그냥 정장 입은 사진 한번 찍어줘야지. 만족한다.
う
이야기를 마친다. 아, 뭐야. 그 고운 뒤태, 가련한 분위기. 십 년이 지냈단들 어찌 못 알아볼까. 그래, 틀림없어.
ん？
응? 저 녀석은 뭐야? 역시 너구나, 츠키노.
お
네? 너와 다시 만나기 위한 지난 십 년은 영원보다 길었어. 그래, 내가 얼마나 그 모습을 그리워했는지. 네? 네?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그리고 십 년의 세월을 넘어 데리러 왔어. 츠키노.
まさか。
서, 설마 당신이?
그래, 나야. 류젠지 다이치. 너의 사랑스러운 정혼자.
嘘。
마, 말도 안 돼. 아, 성장한 너는 너무도 아름답구나. 너의 미모를 직접 보면 비너스마저도 메주로 보이겠어.
うわ。
매, 메주... 아니, 몇천만 마디의 말로도 부족하다. 인간은 절대적인 아름다움을 앞에 두고 언어의 무력함을 절실히 느끼게 되지.
あの
저, 저기... 하지만 보아라. 내게 흘러넘치는 이 기품 어린 아우라를. 알겠어, 츠키노? 너에게 어울리는 영국 신사가 되어 돌아왔어.
あの
저, 저기요. 잠깐만요. 왜 그러지? 왜 여기에 있죠? 영국으로 유학을 떠났다고. 영국 유학을 마치고 돌아왔어. 네가 도쿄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샅샅이 뒤졌어. 그리고 드디어 다시 만날 수 있었어.
なあ。
츠키노, 설마 이 사람이?
はい。
네, 아까 본인 입으로 말했지만 바로 그 정혼자예요. 자네는 츠키노의 시종인가? 수고가 많군. 이제 그만 가보게.
いや。
아니, 난 시종이 아니다. 뭐라고? 그럼 누구지? 사고를 쳐볼까? 남자친구다.
なんだと？
뭐가 어째? 아, 야, 야가미씨? 누가 속을 줄 알고? 니놈 같은 남자를 츠키노가 좋아할 리가 없지.
なあ。
저기 있잖아. 미안하지만 우리 둘은 지금 얘기 중이거든. 흠, 그렇다면 묻지. 너 자산은 얼마나 되지? 저금이 얼마나 있는지 대답해봐.
ん？
뭐? 내가 왜 너한테 그런 얘기를. 야래 야래. 부르셨습니까, 도련님? 유키카와, 내 스위스 은행 계좌에 얼마가 들어있지? 네, 일본 엔으로 이억 엔입니다.
え？
이억이라고? 들었나? 내가 츠키노와 결혼하기 위해 차곡차곡 모은 츠키노의 예금이다. 지위, 돈, 그리고 외모. 남자로서 내가 너보다 뒤처진 요소는 없다. 외모는 아닌 것 같은데? 터진 입이라고. 자, 츠키노, 함께 고향으로 내려가자. 그리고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는 거지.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까? 프랑스? 아니면 이탈리아?
いい加減にして ください。
아, 안 돼요. 안 된다니. 왜? 그, 그건 전 아직 대학교도 졸업 전이고 게다가 갑자기 결혼이라니. 이, 이상하군. 어릴 때 츠키노가 말했잖아. 그래, 동네 공원의 모리, 모래놀이터였지. 그때 분명 나에게 이렇게 말했어. 나중에 다이치 오빠한테 시집 갈 거야. 라고.
あ、
아, 그 말이 어찌나 기뻤는지 그 이후로 나는 결혼 약속을 잊은 적이 없어.
그, 그렇게 말한 건 맞지만 그, 그래도... 흠, 흠, 이제 알겠어. 어디서 굴러먹, 아, 굴러온지 모를 개뼈다귀 앞이라 부끄러운 모양이군. 하여간 정말 요조숙녀라니까.
あの、
저, 저기요. 전 지금부터 야가미 씨와 차를 마시기로 약속해서. 그래서 지금은 좀 그래요. 어, 그렇군. 이거 실례했는걸. 티타임을 방해하다니 영국 신사답지 않았어. 오늘은 타이밍이 좋지 않았군. 나중에 다시 오지. 거기 가난뱅이 개뼈다귀 하나만 말해두지.
음?
뭔데? 츠키노 씨에게는 약혼자인 내가 있어. 부디 실수는 저지르지 않길 바란다. 하. 그럼 가자, 유키카와. 알겠습니다, 도련님.
すみません。
야가미 씨 죄송해요. 이상한 사람이라서. 저 녀석 혹시 혼혈이야? 영국 신사가 어쩌고 하던데.
いえ。
아니요, 이바라키현 출신의 순수 일본인이에요. 아마 영국에 교환학생으로 다녀왔다고.
ああ。
속성 영국 신사인 셈인가? 겨우 변태 삼총사를 없앴더니 다음은 저 녀석인가? 츠키노 역시 저런 타입의 이상한 놈들이 잘 꼬이는 것 같네.
あ、
아, 으... 그런데 시집 가겠다고 약속했구나. 까, 까맣게 잊고 있었지만요.
あの、
저기 어린 시절에 한 약속도 약혼에 해당될까요? 아니, 그건 어렵겠지만 본인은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같던데. 야가미 씨, 오늘은 여러 일이 있었지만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면접 연습도 참고가 많이 됐어요. 그랬다니 다행이야.
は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응? 누구지? 야가미 씨, 또 너냐? 제기. 무시하고 싶다. 일단